아니요, 1랭 아닌데요? 갑시다. 맵 진짜 좋아요. 예, 개꿀입니다. 진짜로. 다른 얘기 하자고요? 왜요? 존나 재밌는데. 알겠습니다. 근데 다른 얘기 할게요. 씨발, 루인 좆됐다 이거 위치. 저 끝에 있다. 뛰는 걸 소리를 들었는데 다들 이제 아는 거죠. 이거를 이제 빨리면 안 된다는 걸. 피는 물보다 진하죠. 우와. 거미 빨리 찾았다. 곧. 가자. 추격 띄우고요. 루인보다는 거미가 먼저입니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쩔 수 없어요. 여기서 다 빨아야 됩니다. 초반 스타트 오졌습니다. 이거 꼼꼼히 빨아야 돼요. 한 번씩 안 빨릴 때도 있기 때문에 꼼꼼히 빨고 되었습니다. 지금 3단계는 진짜 빨리 쌓았어요. 얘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있다. 이거 차고 갑시다. 이거 돌렸는 거 할배밖에 모르잖아요. 우주고. 위스퍼 깨졌으니까 저기 이렇게 언덕에서 다시 들고 돌아갈 거예요. 계속 빠질 겁니다 이거. 지금 방금 비수기 날았죠. 오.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보는 거 진짜 좋아요. 럭키어스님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고맙습니다. 슬슬 애들 예측했겠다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빠르다, 빠르다. 이 사실상 한 개 남은 건데.
쭉쭉. 계속 빨아주고. 이거 계속 빨아야 돼, 이거. 이거 다 벗어, 이거. 이거는 잘해야 1kill? 예, 잘해야 1kill? 이거는 이거 이 세팅인지 알 거고, 캐비넷 들어가면은 사실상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캐비넷 무조건 들어가겠죠, 이거. 이거 잡고, 예, 이러면은 못 잡죠. 이리 왔다, 이거. 방금 비둘기 날았으니까 바로 앞에 있을 거고, 부수고. 캐비넷 얘 안 들어가네. 얘는 죽었죠, 이러면. 이거 잡으면은 게임 끝날 거예요. 예, 이거 잡고 게임 끝날 겁니다. 뭐지 이거? 왜 죽었지 이거? 대응법 모르나 이거? 캐비넷 가면 왜 못 죽이냐고요? 사례가 안 뜨니까 못 죽이죠. Whisper 안 켜진다. 가자. 바로 따라가 칩다. Go. 캐비넷 들어가면은 사례가 안 떠서 못 죽여요. 잡았다. 일단 둘. 이러면 반대편 문을 열 거예요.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. Whisper는 계속 켜지는데 반대편 문만 보면 돼. 땄나? 안 땄다. 이거 Whisper로 봅시다 이거. 그러면 다시 올 거예요 이거. 역시 에이스죠. 많이 빠르기 때문에 캐비넷 못 쳤으면 죽습니다. 예, 무조건 때리겠죠 이거. 보자, 이 판이 어떻게 될라나. 그냥 눕혀놓고 그 다음에 4픽 찾자.
없다. Whisper on. 쟤 어차피 캐비넷 컨트롤 하잖아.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. 문을 못 닫네. 얘 뭐 할까? Whisper off. 흘렸다. 같이 있는 것 같다. 잡았다. 이거 죽는지 모를 거예요. 한 핑만 차면 게임 끝납니다. 제발. 뭐 개구는 어쩔 수 없는 거고. 찾아보자. 문 못 닫다. 이거 개구 찾는다. 갈매기 아직 있고. 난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Whisper로 위치 알 수 있거든요? 없다. 이거 여기 있다. 무조건 여기 있다. 가자. Whisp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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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isper. 없네 여기. 그러면 작집 쪽인가? 어? 켜졌다. 있다. 가자. 다 잡았죠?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다행이다. 이 Whisper가 이런 거 참 좋아. 이거 끄덕끄덕 해주자. 메가매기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왜 또 다시 1개월이래? 됐습니다. 뭐 일단 올킬에서 이거 많이 힘들었어 맨 처음에. 근데 혹시 몰라서 집중했는데 아 그래 다 잡았네. Nice. 한 방이나 와인드업 안 쓰는 토구 보여주시냐고요? 저는 원래 안 씁니다. 알겠습니다. 그냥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GG 치고요.